첫 회 완주는 그 도전이 아니었고요. 어쩌다 하다 보니까 이게 완주가 된 건데, 왜 그 2006년도에 독일에 제가 유학을 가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 집 앞이 그 베를린 시내 한복판인데 아침에 조깅하러 나왔는데 웬 인파들이 막 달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혼자 뛰기 적적하니까는 진짜 많은 인파들이었는데 같이 뛰어야지 하면 뛰다 보니까 뭐 바나나도 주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참 뛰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이제 세계 3대 마라톤 대회 중에 하나인 베를린 마라톤 대회였었는데 같이 다 뛰고 나니까 이게 저희 집이 시작점이었고 저희 집이 종점이었어요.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나서 42.195를 그렇게 해서 뛰었고, 그때 너무 좋았던 게 막 다 42.195를 뛰는데 거기는 그 베를린의 축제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마을 사람들 다 나와서 박수치고 자기네 집 앞에서는 이제 뭐 따로 자기네 집에서 준비한 물 같은 거를 막 선수들한테 주고, 그래서 그때 시내 구경을 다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너무 좋아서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도 한번 해보자 했었고, 두 번째는 진짜 도전이었었는데 그때 군인 때여서 내가 얼마만큼 체력이 좋아졌을까 뭐 이런 것도 보고 싶어서 도전을 했었고요.
제가 글을 블로그에 있는 걸 좀 읽다 보면서 마라톤 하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요. 어떻게 바뀌었는지.
아까 말씀드렸던 건 두 번째는 진짜 도전이었어요. 또 혈기왕성한 도전으로 내가 군인인데 이것도 못하겠어 해서 딱 도전을 해서 뛰니까 막상 뛰기 시작하는데 그 마라톤이라는 대회에 출전한 사람들 평균 연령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올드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60 지긋하신 분들이 등에다가 100회 완주 달성 이런 걸 붙이시고 뛰시고 막 그런 걸 보면서, 근데 뛰다 보니까는 오히려 그분들이 저보다 더 잘 뛰세요. 그러니까는 막 혈기왕성해서 나는 되게 빨리 들어갈 줄 알았는데 50, 60 넘어가신 분들이 저보다 더 지치지 않고 뛰시는 걸 보면서 아, 이게 젊다고 호기 부릴 게 아니구나. 이게 42.195를 완주하려면은 페이스 조절을 잘해야 되고, 그래서 한 30km 정도 지날 때쯤에 정말 힘들었는데 한쪽 팔이 없으신 분이 막 저를 추월해서 뛰기 시작했어요. 한쪽 팔이 없는데도 균형을 못 맞추시는데도 막 뛰기 시작하고, 어느 아주머니도 막 저를 추월해서 뛰고 하는데, 그때 아, 내가 저 사람을 왜 못 따라잡느라는 자격지심보다는 아, 이게 인생이다. 이게 길게 롱런으로 뛰려면은 내 체력에 맞게끔 지금 젊은 호기에 이렇게 막 날뛰기보다는 더 이제 같이 뛰어서 호흡 맞춰가면서 뛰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그 다음에 매 포인트마다 가족들이 기다려줬어요. 차 타고 계속 이동하시면서 가족들이 계속 응원해줬었는데 너무 감사했었고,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아, 이제 시작하기 전에는 내가 이거 왜 못해 라는 생각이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오히려 아, 이게 마라톤이 괜히 마라톤이 아니구나. 이게 장기적으로 하려면은 뭔가를 오래 하려면은 젊은 호기보다는 더 이제 나누고 함께 뛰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겠다라는 그런 삶의 태도가 조금 바뀐 것 같아요.
음.